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중급 묘수풀이 바로 풀어볼 건데, 보통 이런 묘수풀이를 제가 해답을 알려드리기 전에 미리 푸신 분들은 진짜 이걸 수읽기로 푼다, 진짜 상쾌하기 그지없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잠깐 일시정지해 보시고 천천히 수읽기해서 한번 풀어보신다면은 스스로 해냈다는 그 뿌듯함과 상쾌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묘수풀이 문제는 참 묘사하게 생겼어요. 그죠? 자, 지금 일단 궁도 형태가 워낙 넓기 때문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이렇게 단수 치는 게 딱 떠오르지 않나요? 이렇게 두면 이을 때 밀어서 너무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이건데 물론 백이 이렇게 둬줄 리가 없겠죠. 자, 백은 여기서 막아서 버티는 게 최선의 수고요. 흑이 딴다면 따고, 잡으려면 결국에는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막아서 버티면 뭐죠? 이으면 아래 따서 살고요. 이쪽을 이어간다면 이렇게 따서 버티고, 결국에는 따고 따고 해서 패가 나는 형태예요. 이렇게 말고도 이 3번 돌을 먼저 잡는 이 수도 결국에는 패가 나는 형태죠. 이으면 막아서 버티고요. 들어가면 끊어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도 잡으면서 패가 난다는 거죠. 자, 이 패는 당연히 정답이 아니겠죠. 자, 그냥 잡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안 된다니까 이렇게 끊는 거, 이거 어떨까요? 일단 백은 뭐 고민할 게 없죠. 무조건 나가줄 거예요. 흑이 여기서 아래를 내린다면 이제 젖혀서 연결을 하겠다. 이 뜻이죠. 이 모양 오늘 꽤 많이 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단수치고 열심히 돌려봤자 흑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는 형태죠. 그쵸? 근데 백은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빅이 아니고 백이 그냥 살아있는 그런 모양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끊는 수도 아쉽지만 안 되고요. 그럼 이렇게 안 풀리면 일단 키워 죽이는 작전을 써보는 거. 근데 이것도 아이디어라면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이제 백이 조용히 뻗었을 때 궁도가 너무 넓죠. 이렇게 궁도 넓으면은 뒤늦게 막아봤자 이렇게 뒀을 때 이 궁도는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에서 뭔가 모양을 뭉치게 하겠다. 근데 이거 약점 연결했을 때 이미 이 돌 자체가 번개사궁의 형태이기 때문에 막아도 이거 잡으면 결국 살아가겠죠. 이렇게 두는 수 어떨까요? 이 수도 굉장히 날카로운데 두면은 이렇게 둬서 잡겠다 이건데, 백이 일단 이 막는 게 문제라는 거죠. 흑이 뒤에서 막아간다면 이제는 이렇게 뻗어서 끊으면 백도 나가고요. 단수 쳐서 이으면 아까랑 같은 형태가 또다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백이 뒀을 때 먼저 끊으면 어떠냐? 이거 역시 뭐 똑같죠. 여기 젖혀가면 계속해서 돌리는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럼 정답이 어디냐? 의외로 지금 한 세 곳 중에 하나, 마지막에 한 이 자리가 정답이 맞았어요. 자, 뭔가 수는 찾았는데 이렇게 하면 대책이 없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여기에서 아주 멋진 묘수 어디냐면 바로 이 자리를 젖혀가는 이 수가 오늘의 아주 핵심 묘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만 딱 찾아내신 분들은 이제 정답 슬슬 보이실 거예요. 백이 연결한다면 그때는 조용히 넘어갔을 때 단수 치면 죽으니까 뭔가 먹여쳐서 수를 내고 싶은데, 이게 촉촉수가 안 되네요. 이 두 점이 있어서 자충이 되니까 이게 다 죽는다는 거죠. 요것도 아주 기가 막힌 수예요. 3번 수가. 자, 넘어가서 이게 안 되니 그러면 여기서 먼저 먹여쳐 보겠다. 먹여쳐서 뭔가 촉촉수를 이용해서 잡겠다. 이 뜻인데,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잡고요. 단수 치는 수는 이렇게 이어주는 게 아니고 이거 끊어 잡기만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백이 이제 이어서 이 버티는 작전을 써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안 되죠. 그러면 이쪽으로 나가는 거, 이거는 뭔가 또 그럴듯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나가는 수는 이제 또 끊는 수가 있는데, 일단 확실한 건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어요. 두면 걸리죠. 그럼 이렇게 따야 되는데 먹여치는 순간 계속해서 둘 수 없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지금 백이 요 세 점의 활로를 늘리려고 시도해도 연결했을 때 이제 대응책이 없는 거죠. 여길 단수 치면 이 두 점을 살려 잡고요. 이걸 잡는다면 이 세 점을 먼저 잡는다면 해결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젖혔을 때 더 이상 백의 반격이 없을까요? 있는 것도 안 되고 먹여치는 것도 안 되고, 아마 제가 한다면 키워서 최대한 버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키우면 또 어떡하죠? 이것도 비슷비슷해요. 일단 여길 끊어서 방금 전에 먹여치기 한 것처럼 양쪽을 갈라버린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이제 뭐 단수 치는 거는 그냥 내 선수라고 인정해 주고요. 막았을 때 어떡하죠? 이때는 조용히 연결만 해주면 흑이 먼저 백 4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여치는 수 역시 잡았을 때 여길 두면 이렇게 되고요. 이것 따면 또 세 점을 잡아서 결국에는 이 문제는 여기 호구자를 먼저 둔 이후에 백이 내렸을 때 이 젖힘, 이 3번 돌에 일선의 묘수 한 방으로 백을 확실하게 제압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 수읽기는 진짜 여러분들이 아마 머릿속으로 해내신 분들은 오늘 아주 상쾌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준비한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 묘수풀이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